안녕하세요. 헤란쌤입니다. 오늘은 핏분의 신상품 핏분의 magnetic rowing machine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천천히 저와 함께 제품 한번 살펴보실게요. 먼저 핏분의 magnetic rowing machine은 다른 제품과는 다릅니다. 저가형 rowing machine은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마무리된 제품들이라 내구성이 약하다 보니 쉽게 파손이 되고요. 고가형 rowing machine 같은 경우는 대부분 공기 저항식이나 물을 저항해서 이용하기 때문에 저항을 일으킬 때 특유의 소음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핏분의 magnetic rowing machine은요, 강철 스틸 소재로 튼튼하고 안정적이며 그리고 magnetic 구동 방식으로 운동 시 저항을 일으킬 때 소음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타볼게요. 자, 여러분 들리시나요? 이렇게 rowing machine을 탈 때 소음이 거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밤에 집에서 충분히 홈트레이닝 가능한 부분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 뒤쪽 밑에 보시면 수평 조절 장치가 있어요. 이 높이 조절 장치로 수평 높이를 조절해서 흔들림 없이 좀 더 운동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몇 번 당기고 있는데 레일에 걸림이 없어서 굉장히 부드럽게 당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굉장히 안정적이죠. 하중을 150kg까지 받쳐줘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튼튼하답니다. 여기 보시면 계기판이 여러 기능들이 있는데 그 기능 중에서 1단계에서 6단계까지 장력 조절이 가능해요. 내가 지금 얼마만큼의 힘으로 당기고 있는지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핏분 magnetic rowing machine은 공간 활용에도 뛰어납니다. 이렇게 레버를 움직여서 접을 수가 있어요. 또 너무 무겁지 않고 바퀴가 있어서 여성분 혼자서도 충분히 이동하며 보관을 할 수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핏분의 rowing machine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정말 홈트레이닝 기구에 필요한 요소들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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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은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더보기란 링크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